네, 반갑습니다. 주식 임부장입니다. 오늘 대박 호재가 있어서 아주 긴급하게 실시간 라이브 방송을 켰습니다. 자, 장막판에 테슬라가 한국 공장 투자 유치를 확정을 지었습니다. 자, 윤석열 대통령과 면담이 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렇게 확정이라는 완전 긴급 뉴스가 오늘 장 끝나자마자 터진 거예요. 자, 완전 긴급 뉴스가 터지니까 나스닥에서 테슬라도 급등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한국 공장을 윤석열이랑 결정 지었다. 어마어마한 호재가 터졌다라는 거죠. 장막판에 공개된 이슈라서 내일 장이 열리면 테슬라 관련 종목들도 테슬라 따라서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반드시 테슬라 관련 종목들을 공부해서 수익 챙겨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4월 달에 테슬라 관련된 종목들의 상승률입니다. 여러분들 종목 10개 정도가 되는데 테슬라랑 엮였더니 상승률이 지금 어마어마하죠. 300% 이상 상승한 종목들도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못 오른 종목들도 여러분들 70% 이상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이렇게 테슬라랑 엮이면 관련 종목들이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장막판에 테슬라 호재가 터졌기 때문에 내일 반드시 테슬라 관련 종목으로 상승이 나온 종목들을 오늘 공부하고 내일 아침에 반드시 매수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5월의 상승 키워드는 테슬라와 4680 배터리예요. 반드시 테슬라의 실리콘 음극재 관련 종목들을 우리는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테슬라가 한국 공장 건설을 확정 지었다는 게 장 막판에 이렇게 긴급 호재로 나온 만큼 내일 테슬라 관련 종목들이 폭등이 나줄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관련 종목들 바로 집중해야 된다는 거죠.
시간외 단일가 매매 시작되었습니다.
자, 지금 테슬라가 밀고 있고 큰 상승이 나오는 건 바로 4680 차세대 실리콘 배터리라는 거죠. 간단하게 알아보면 기존 배터리 대비 에너지 밀도가 5배가 넘고 출력이 6배 이상 기존 배터리보다 상승되는 그야말로 차세대 배터리라는 거예요. 미국 경제연구소에 따르면 모든 전기차 업계의 배터리는 4680 실리콘 배터리로 변경될 거라는 게 이미 공시까지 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관련 종목들이 상승할 수밖에 없고 오늘 장막판에 터진 테슬라 한국 공장 호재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럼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테슬라 4680 실리콘 음극재 관련 종목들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본론으로 가서 첫 번째 종목은 바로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테슬라 4680 실리콘 음극재 적용 소식에 폭등이 나와줬죠. 실리콘 음극재의 실리콘을 제조하는 기술을 가진 업체가 바로 대주전자 재료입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윈텍이죠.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만드는 회사고 테슬라가 필요한 검사 장비를 공급할 수 있는 업체니까 SK에도 현재 공급이 나왔고 추가적으로 테슬라에도 공급이 논의가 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세 번째는 바로 현대공업이죠. 테슬라 실리콘 음극재가 이미 적용이 추진되었고 미국 현지에서 음극재 개발 투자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어요. 실리콘 음극재 적용 세계 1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아주 튼튼한 기업이고 테슬라와 현재 합작 법인이 예고되고 있다. 자, 그리고 바로 다섯 번째는 바로 성우 하이텍입니다. 전기차 부품 R&D 업체의 1위 세계 강자죠. 실리콘 음극재 부품 제조 연구를 하고 있고 추가적으로 300억대 연구 개발까지 지금 추진하고 있고, GM이라든가 기아라든가 해외 완성 차량도 지금 부품 공급이 계속 진행되고 있어요. 관련해서 테슬라가 공장을 지을 때 손을 잡을 업체는 바로 성우 하이텍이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여섯 번째로 바로 EN플러스입니다. 미국의 완성차 기업 공급 기업으로 지금 등록이 됐죠. 실리콘 2차전지 전극을 개발했고 배터리와 전기차에 들어가는 테슬라가 필요한 전극을 공급할 수 있는 업체입니다. EM플러스까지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겠죠. 자, 이렇게 제가 5월에 집중해야 되는 테슬라와 관련된 실리콘 테마 종목들을 정리해 드렸어요. 자, 간단하게 다시 한번 짚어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대주전자재료, 실리콘 음극재를 제조하고 실리콘 제조 기술을 가지고 있는 공장 시설이죠. 자, 윈텍, 알루미늄 필름 실리콘 검사 장비를 개발한 업체다. 현대공업, 실리콘 음극재 적용 세계 1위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 성우하이텍, 실리콘 음극재 부품 제조 공장과 제조 연구 시설을 가지고 있어요. 자, EM플러스, 실리콘 2차전지 전극을 개발한 업체입니다. 자, 제가 알려드린 종목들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5월 8일 날 관련 호재가 터졌잖아요. 여러분들 조만간에 관련 호재들이 반영되면 해당 종목들의 주가 테슬라와 함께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반드시 해당 종목에 대해서 집중하셔야 됩니다. 자, 여기서 구독자와의 약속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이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오늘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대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제가 문자로 공유해 드릴게요. 종목이 6개나 되니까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혼자 분석하기에는 좀 힘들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연구원분들이랑 분석해서 매수가랑 매도가 딱 적어서 문자로 공유해 드릴 거예요. 아침 8시에서 9시 사이에 시장의 차트를 끝까지 분석한 뒤에 딱 9시 정각에 여러분들에게 문자 보내드릴 건데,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의 가장 좋은 진입가, 매수가, 매도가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공유해 드립니다. 자, 혼자서 매매하시기가 조금 힘들거나 주식 초보분들은 반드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고, 아침에 제가 분석해서 드리는 가격 전략대로만 매매하시면 여러분들이 손실 없이 안전하게 10에서 20% 정도 수익 소액으로나마 챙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분들이시면 반드시 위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침 9시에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들의 매수가 딱 적어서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어제만 해도 대략 200분 정도가 제 채널 구독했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제가 오늘도 이렇게 급등 종목 여러분들께 매수가랑 매도가 적어서 딱 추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종목명 다 적어서 보내드렸어요.
관련해서 받아보신 분들 이런 거 참고하셔서 관련 종목으로 수익 내시면 된다라는 거죠. 테슬라랑 엮인 종목들의 상승률을 보면 어마무시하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4월에 수익 못 챙기셨던 분들도 5월에는 반드시 테슬라 종목들 매매하셔서 여러분들 수익 챙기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간단하게 구독자 퀴즈 이벤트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퀴즈를 맞추신 분들께는 제가 추천 종목을 하나 드릴 거예요. 자, 어떤 추천 종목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이렇게 뭐 큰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의 차트를 보면 이렇게 수급이 하나, 둘, 셋, 1, 2, 3 몰린 다음에 이렇게 폭등 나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자, 이 차트 패턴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오늘의 추천 종목 관련된 패턴이거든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최근에 또 큰 상승이 나왔던 한미글로벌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수급이 1, 2, 3 이렇게 몰린 다음에 폭등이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서 특징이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는데도 주가는 거의 움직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시장에 소리 소문 없이 주목을 받고 수급이 몰리는 종목의 차트를 여러분들 반드시 집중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리고 최근에 또 큰 상승이 나왔던 양지사 같은 경우도 자, 이렇게 주가가 거의 움직이질 않아요. 근데 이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거죠. 1, 2, 3, 4 수급 들어온 이후에 폭등 나와주고 있죠. 이것도 1, 2, 3 이렇게 수급 들어오고 있죠. 여러분들 수급이 들어오는데 주가는 이렇게 안 움직이고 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수급이 몰린 다음에 세 번째 수급 이후에 이렇게 폭등이 나와주고 있다. 이 패턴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돼요. 시장에 주목이 받는 종목이 보여주는 차트 패턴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큰 상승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 만원짜리가 지금 6만원이 됐잖아요. 여러분들 지금 600배가 오른 겁니다. 600배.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오려고 하면 차트에 흔적이 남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 종목도 만원이었잖아요. 만원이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48,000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러니까 거의 500% 정도 상승이 나왔다라는 거죠. 이것도 뭐 가격이 이렇게 주가는 안 움직이는데 1, 2, 3 들어온 다음에 폭등 나와주고 있죠. 위 앞에서 본 종목들도 똑같이 흘러가고 있어요. 주가 안 움직이고 1, 2, 3 이후에 이렇게 폭등 나와주고 있는데 가격대를 보면 여러분들 만원이죠. 만원인데 얼마까지 올라갔냐? 6만원까지 올라갔어요. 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온 종목들은 차트에 흔적을 남긴다라는 거죠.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발굴해 놓은 게 있어요. 그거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가격이 안 움직이고 있어요. 주가는 안 움직이는데 수급 1, 2, 3 수급 딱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은 이제 상승이 나올 확률이 아주 높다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도 제가 알려드린 차트 매매법 적용하시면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 위주로 매매할 수 있다. 1, 2, 3 쉽잖아요, 여러분들. 1, 2, 3 수급만 기억하면 돼요. 1, 2, 3 수급만 기억하면 시장에 수급이 받는 갑자기 막 큰 상승 나온 종목들 여러분들도 매매할 수 있다. 자, 이런 종목들 제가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 자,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퀴즈 맞추시면 제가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1, 2, 3 매매법 통해서 이렇게 상승이 나온 종목 매매하시면 됩니다. 자, 본론으로 가서 다시 퀴즈. 자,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는 제가 추천 종목 아까 보여드렸죠. 그런 추천 종목 딱 한 개 드릴게요. 여러 개는 안 되고 제가 여러 개 가지고 있지만 한 개씩 추천드릴게요. 한 개 딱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 방법은 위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이제 정답을 숫자로 써가지고 뭐 1, 2, 3 이렇게 하든지 뭐 정답을 써서 뭐 바이든, 시진핑, 윤석열 이렇게 써서 정답을 보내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중 우리나라 지금 현재 대통령 이름이 어떤 건지 여러분들 골라주시면 돼요. 1번은 뭐 바이든, 2번은 시진핑, 3번은 윤석열이죠. 자, 1, 2, 3번 중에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누구인지 정답을 써서 위상단의 제 개인 번호 010-2751-9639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위상단의 번호로 정답을 써서 문자 보내주시면 정답을 맞추신 분들에게만 제가 추천 종목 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참여 방법 간단하고 정답도 뭐 크게 어렵지 않아요. 여러분들 제 방송 끝까지 보셨으면 맞출 수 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요번 달에 매매하면 좀 좋을 만한 종목들, 자, 이런 것들 제가 몇 개 뽑아 놓은 게 있거든요. 이런 차트 모양을 보이는 종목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릴게요. 요게 좀 좋다. 요거 위주로 매매하시면 된다. 자, 정답 써서 보내주시면 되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